4차 맞으러 왔어요. 아니 근데 진짜 이게 2일차가 맞나? 아니 뭐지? 저 진짜 그전이랑 다르게 뭐 별거 한 게 없거든요? 아, 이러면 <laughs> 다음 달 또 맞고 싶은데? 근데 갈수록 이렇게 엠보 자국이나 이런 것들 회복이 빨라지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진짜 피부가 건강해졌나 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지? 그전에는 피부가 얼마나 안 좋았던 거지? <laughs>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내일 저 4차 맞으러 가거든요. 그래서 피부 컨디션 기록해둘 겸 카메라를 켰는데 그동안 너무너무 더워서 맞으러 갈 엄두를 못 냈어요. 대구는 33도였거든요. 최고 31도, 33도 요새 근황이라서 도저히 맞으러 갈 엄두를 못 내다가 이번 주말에 23도까지 떨어지길래 이제 급하게 예약을 해서 맞으러 갑니다. 3차 맞고 나서 피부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었어요. 지금도 컨디션이 나쁘진 않은데 이마에 조금 더 올라와 있고요. 트러블이 조금 올라와 있고 나머지 컨디션은 괜찮아요. 보이시나? 여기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그래서 기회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4차 맞으러 가고요. 4차 맞고 나서 여름 오면 조금 쉬었다가 이제 가을쯤부터 5차를 다시 맞을 생각입니다. 그럼 잘 맞고 기록 남겨볼게요. 4차 맞으러 갑니다.
여러분, 2일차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진짜 엠보 많이 들어갔죠? 2일차인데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누워서 영상을 좀 찍어놨었거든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아침에는 그래도 올록볼록 조금 티가 나긴 했는데 저녁 되니까 다 들어갔고요. 보면 이마나 이런 데는 거의 티가 안 나요. 너무 신기하죠? 제가 1, 2차 맞았을 때는 피부가 진짜 붉게 달아오르고 누가 봐도 이거는 얼굴에 시술을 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날 정도로 올록볼록하고 너무 새빨갛고 티가 많이 났었는데 피부가 진짜 건강해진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편집을 하다가 켰는데 제가 3차 맞을 때부터 갑자기 딱 이렇게 회복이 빨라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너무 신기하죠? 이게 선생님이 이어서 맞는 게 더 좋다고 이야기를 하긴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한 달 주기로 딱딱 맞추진 않았고 한 달 2주, 한 달 3주 정도 기준으로 4차까지 맞은 건데 너무 신기하네요. 이게 이어서 맞는 게 진짜 좋은가 봐요.
여기가 살짝 쓰라리긴 해요. 마스크 닿는 부분이. 근데 3차 때랑은 완전 다른 컨디션. 근데 또 내일 일어나 봐야지 또 아니까, 원래 회복이 한 이틀에서 4일차까지는 약간 달아오르고 막 이런 증상들이 저는 나타나서 내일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고, 보면 제가 맞고 나면 요런 데가 진짜 많이 부어요. 피부가 연약한 부분이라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다 붓긴 붓는데 눈이 이렇게 부어서 여기 밑에 쿠션이 하나 더 얹어져 있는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녁 되니까 좀 많이 빠져서 영상으로 조금 남겨보려고 합니다. 진짜 신기하죠? 너무 신기해. 지금 현재 저는 1일 3팩 중입니다. 중간중간 건조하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는 순간 그냥 계속 팩을 하고 있고, 비까지 와서 습도가 굉장히 높은 날씨이기 때문에 회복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2일차 끝! 아니 근데 이게 진짜 2일차 피부 이게 아닌데? 너무 신기한데? 아니 이거 뭐지? 왜 갑자기 이렇게 회복이 빨라진 거지? 저 진짜 별거 한 거 없거든요? 맞을수록 좋아진다는 게 이런 건가? 진짜 신기한데? 아, 이러면 다음 달 또 맞고 싶은데? <laughs> 아, 다음 달 또 맞을까요? 아, 이거 에어컨 틀면 괜찮지 않을까? 3일차예요. 오늘 괜찮을 줄 알고 머리를 하고 왔는데 열펌하면서 조금 열이 나가지고 요런데 닿은 부분이 조금 간지럽더라고요. 그런 거 말고는 진짜 괜찮아졌고 거의 이제 티가 많이 안 나죠. 엠보나 이런 것도 거의 이제 다 사라졌고 그냥 보면은 뭐 맞은지 모를 것 같은 그런 정도 느낌이 나요. 아니 근데 갈수록 이렇게 엠보 자국이나 이런 것들 회복이 빨라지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진짜 피부가 건강해졌나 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지? 그럼 그전에는 피부가 얼마나 안 좋았던 거지? <laughs> 아니, 신기하네. 회복이 빨라서 일주일차까지 회복기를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4차 회복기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한 2주 정도 지나서 후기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